속리산 국립공원 북쪽 끝자락에 있는 백두대간에 있는 산 대야산입니다. 대야산은 충북 괴산 청천면과 경북 문경시 가은읍에 걸쳐 있는 산으로 해발 931m, 100대 명산 중 하나입니다.
빙판길이에요. <laughs> 오늘 좀 안전산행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정말 조심조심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문경시 가은읍 문경 용추계곡 주차장입니다. 동쪽으로 화장실과 등산 안내도가 있고 계단을 오르면서 산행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는 동계 산행 준비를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보온용 의류는 말할 것도 없이 스패치, 아이젠, 핫팩은 필수로 등산 배낭에 넣어 두어야겠습니다. 오르막을 잠깐 넘어서 밭을 지나면 산장이 있고 여기서부터 대야산 정상까지 4.8km입니다. 용추폭포가 있는 용추골은 계곡을 사이에 두고 좌측과 우측 등산로가 있으니 참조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 위에 용소바위가 있어요. 자, 용소바위도 지나갑니다. 용소바위 지나자마자 이렇게 물길이 있는데요. 자, 물길 오른쪽으로 이렇게 산행을 이어가면 됩니다. 1km 정도 진행해서 20분 소요되어 용추폭포에 왔습니다. 와, 용추폭포는 겨울인데도 수량이 아주 풍부합니다. 아, 너무 멋진데요? 야, 좋다.
월영대에서 밀재까지 가는 좌측 골짜기는 달의골이고 우측은 피아골을 통하여 정상으로 바로 가는 코스입니다. 피아골로 대야산 정상에 오르려면 용추폭포에서 계곡 우측길로 진행하셔야 쉽게 등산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월영대에 왔습니다. 대야산으로 바로 올라가는 코스도 있는데 밀재로 진행을 해서 대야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재까지 1.9km 또 힘차게 갑니다. 자, 월영대까지 오는 길은 길이 두 갈래가 있어요. 계곡을 끼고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서 오는데요. 좌측으로도 올 수 있고 우측으로도 올 수 있고요. 자, 월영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아, 월영대의 이 단풍나무가 물들면 아주 이쁜데 단풍은 말라서 겨울을 맞이하고 있고요. 월영대 상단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월영대 지나서부터도 완만한 계곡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코스가 되겠고요. 조릿대에 눈 쌓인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밀재를 1.5km 남겨놓고 있는데요. 큰 집채만한 바위 옆으로 지나갑니다. 자, 3km 정도 걸었고요. 1시간 소요됐습니다. 1시간에 3km니까요. 완만한 능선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곡길 따라서 계속 진행합니다. 또 이렇게 데크 계단으로 올라가고요. 자, 계곡을 건너요. 자, 이 앞에 이제 밀재가 있습니다. 와, 밀재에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어요. 바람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1시간 35분 걸려서 밀재에 왔습니다. 현위치 밀재고요. 저는 대야산으로 갈 건데 여기가 백두대간 능선길이라 이렇게 백두대간 능선길 밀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월영대에서는 1.9km 왔고요. 이곳에서 대야산 1km입니다. 이제 조금 산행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완만하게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경사도가 있습니다. 바위 협곡으로 이렇게 올라왔고요. 올라왔더니 바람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오늘 바람이 7m/s라고 하는데 이 산 정상부는 7m/s가 넘는 것 같아요.
밀재에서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첫 번째 전망 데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철난간을 넘어서 이 바위에 올라서면 대야산 정상부가 멋지게 보입니다. 저 아래 밀재에서 이렇게 쭉 올라왔고요. 여기 전망 데크에서 이렇게 철난간을 넘어서 올라섰습니다. 여기 암벽 능선이 쭉 펼쳐지고 있고 너무 아름다운 능선입니다. 그리고 저 오른쪽 저 봉우리가 대야산 정상입니다. 자, 대야산 정상으로 천천히 안전하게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고요. 아, 저 멀리도 이제 속리산 주능선이 쫙 펼쳐져 있고, 자, 이쪽 바위 타고 올라갑니다. 어설프게 눈 오면 여기 정말 위험할 것 같아요. 자, 야, 이쪽 암릉도 엄청 멋진데 이거 암릉 한번 타고 싶은데요. 바람이 불어서 서 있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야, 보세요. 아, 멋집니다. 우시.
저곳에서 넘어왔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 길로 올라가면, 예, 대야산 정상부가 있습니다. 대야산 정상으로 가려면 이렇게 잠깐 내려갔다가 용추계곡으로 하산하는 길 만나는데, 그 길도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대야산 정상 보고 이렇게 월영대로 내려갈지 조금 이따 좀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정상에 왔어요. 2시간 54분 6km 걸었네요. 무량산까지. 자, 대야산에서 본 속리산 전경입니다. 천왕봉, 묘봉, 문장대, 백악산 이렇게 보면 다 멀리에 다 보이고 있어요. 멋지죠? 정말 좋습니다. 예전에 와이프랑 여기서 밥 먹었는데, 오늘 점심입니다. <laughs> 컵라면 하나 하고요. 하댕쿠. 예. 좋은데요? 바람만 안 불면 이렇게 따뜻한데. 비빔밥이 다 됐어요. <laughs> 자, 이런 풍경을 보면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피해가지고 정상석 바로 아래에 있는 바위 뒤편에 숨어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촛대봉 가는 길은 이쪽으로 둘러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해서 촛대봉 들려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야산 정상에서 촛대봉 방향으로 갑니다. 자, 이쪽 길로 이렇게 내려가는데요. 바위군이 있어서 한번 내려다 봅니다. 잠깐 한 20m 정도 내려왔는데 급경사예요. 좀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되고요. 이렇게 소나무하고 장갑처럼 생긴 바위를 만나면 좌측으로 가셔야 돼요. 한번 산 아래 이렇게 내려다 볼게요. 와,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요 아래 이 급경 급 하강하는 코스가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와, 촛대봉 가는 길 너무 위험해서 돌아가야겠어요. <laughs> 이쪽으로 갈 수 없습니다. 아, 정말 위험해요. 위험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바위에 눈이 쌓여 있어서 미끄러질까봐 못 가요. 로프를 가지고 오지 않는 이상 이곳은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다시 올라와 가지고 시그널이 있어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자, 이거 주황색 로프 잡고 내려오면 조심조심해서 내려와야 되고요. 이쪽에 이렇게 로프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로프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거의 수직 직벽이고요. 또 이쪽 아슬아슬하게 갑니다. 백두대간 하시는 분들 존경스럽네요. 이런 길도 다니시고. 와, 대박입니다. 대박. 야, 정말 날씨가 안 좋아서 더 아찔하고 위험합니다. 아, 바람 장난 아니네. 바람 장난 아니야.
또 내려갑니다. 눈 쌓인 낙엽 쌓인 눈길도 상당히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산길로 이제 바위길이 아니라 좀 안전한 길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암봉 끝자락에서 오른쪽으로 바위 로프 타고 내려오는 길이 되겠는데요. 정말 위험합니다. 아, 괜히 왔어요. <laughs> 이제 돌아가지 못합니다. 이제 가야 돼요. 아유, 무서워요, 무서워. 혼자 오니까 더 무서워요. 이야, 나무를 헤집고. 야, 백두대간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이렇게 어마무시한 길을 다니셔야 되고요. 1km 내려오니까 이렇게 안전 난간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대야산 정상부고요. 뒤돌아보고 있는데, 야, 멋진데요. 능선을 타고 쭉 내려와서 재에서 촛대봉 방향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길이 없는 곳인가 했더니 이렇게 로프길이 있습니다. 로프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도 길이 안 보여요. 그냥 바위들이 이렇게 캐캐히 쌓여 있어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촛대봉 가는 길도 만만치 않아요. 이렇게 로프 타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길이 안 보였는데 역시 로프가 있었어요. 자, 이쪽으로 또 로프 잡고 올라가겠습니다. 저 멀리 대야산이 있고요. <laughs> 이렇게 오른쪽으로 능선 타고 쭉 내려오면 이 아래 재가 있어요. 이 재에서 촛대봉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촛대봉도 이렇게 길이 안 보이는데 로프를 잡고 올라가는 길이에요. 여기 바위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로프가 군데군데 마련돼 있어 가지고요. 로프 잡고 올라가면 됩니다. 와, 바람이 그냥 장난 아니네, 바람이. 으아, 이쪽 길이 되겠어요. 와, 이쪽 길도 있는데요. 낭떨어지. 우와, 와, 날라가요, 날라가. 와, 이야, <laughs> 왜 이렇게 세게 부는 거야, 바람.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불란치재로 내려갑니다. 불란치재. 촛대봉은 바위 로프를 잡고 까칠하게 올라가는데요. 내려오는 반대편 길도 까칠합니다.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내려오셔야 되고요. 자, 불란치재 계속 이제 내려가요. 아, 낙엽 많다. 와, 바람도 무지무지하게 불고요. 갑자기 찾아온 겨울에 정말 혹한기 준비도 안 됐는데 혹한기 산행하고 있어요. 아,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드디어 미끄러져서 넘어졌습니다. 아유, <laughs> 낙엽이 어마어마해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또 기뻐해 주십시오. 제가 드디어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이곳은 불란치재입니다. 불란치재. 어휴, 어휴. 저 멀리 있는 대야산에서 백두대간길로 촛대봉에 오르고요. 촛대봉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불란치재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불란치재까지 내려와서 임도길로 쭉 진행해서 이곳까지 왔는데요. 8.7km 5시간 걸렸습니다. 아, 또 저 주차장까지 내려가면 6시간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불란치재부터는 계속 평지 같은 이런 길로 계속 가고 있어요. 임도길이라 편안하고 좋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 눈 밟는 느낌 아주 푹신푹신하고 좋아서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9km 걸었습니다. 5시간 11분 9km. 아, 이곳 잿길은 이렇게 마을과 마을을 잇는 그런 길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아 가지고 길이 다 유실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중간중간에 계곡 쪽이 나오면 축대가 쌓여져 있고요. 그렇게 관리되고 있었던 길이었습니다. 야, 벌써 이렇게 한겨울이 됐구나. 아.
어느덧 한겨울로 그냥 성큼 다가왔습니다. 겨울이 왔는지도 모르는 저 참나무도 있어요. 와, 오늘 저 참나무 이파리 겨울바람 엄청 세게 맞네요. 길 아래 바위가 있는데 엄청 큰 바위가 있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바위군이 쭉 있고요. 자, 10km 진행했고 5시간 28분 됐는데요. 이렇게 임도길로 내려오다 보니까 임도길이 있고 오른쪽으로는 산길이 있습니다. 일단 임도길로 가지 않고 이렇게 빨간색 리본이 있는 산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저 위에 삼거리에서 한 200~300m 내려오면요, 이곳에 불안티 계곡 휴게소가 있어요. 펜션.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큰 비석 하나 있어요. 불안령이라고. 야, 이런 거 있으니까 참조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안령 계곡인데 불안령 계곡 따라서 조금만 내려오면요, 이 앞에 제가 주차했던 주차장이 있습니다. 다 내려왔네요. 자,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내려왔습니다. 드디어 5시간 37분 10.67km를 걸었어요. 자, 대야산을 한 바퀴 돌았어요. 그 용추 계곡으로 진행을 해서 용추 계곡에서 밀재로 올라가고 밀재에서 멋진 암릉을 타고 대야산 정상에 오른 다음에 대야산에서 하산길을 잘못 선택했습니다. 촛대봉으로 내려오는 길 정말 위험해요. 백두대간 능선길인데 제가 백두대간 하시는 분들께 정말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와, 거기 진짜 아찔아찔 하더라고요. 날이 춥고 눈이 오고 미끄럽고 해서 더 위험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촛대봉을 지나서 이쪽으로 이제 다 내려왔어요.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산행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